안녕하세요. 글로벌소프트의 날아쓰 입니다. 드디어 찾아온 동적블럭 시리즈 1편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두 춤추는 춘식이 만들기 영상 기대 많이 하셨죠? 먼저 동적블럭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동적 특성이 있는 정적 블록을 동적 블록이라고 합니다. 동적 블록을 사용하게 되시면 여러 정적 블록들을 하나씩 삽입하는 대신 작업된 동적 블록을 통해 여러 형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캐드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춘식이 형상입니다. 오늘 시나리오는 춘식이가 선물을 받아 좋아서 춤추는 동적 블록 만들기입니다. 보시면 춘식이가 블록이 아닌 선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블록으로 생성해주세요. 블록의 이름은 춘식이와 선물 박스로 지정해 줄게요. 객체 선택해 주시고 기준점을 잡아주세요. 다음으로 블록 편집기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시면 왼쪽에 블록 제작 팔레트가 뜨는데요. 여기에서 블록의 매개 변수나 동적 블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춘식이의 가시성을 만들 거니까 가시성 클릭해 주시고 위치는 객체와 겹치지 않는 요쪽에 해줄게요. 객체와 겹쳐버리면 불편할 수 있으니까 위치를 잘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가시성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가시성 상태를 생성할 수 있는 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이 메뉴를 이용해 볼 것입니다. 일단 가시성 상태의 단축키는 BVState고 클릭해 보시면 가시성을 작성하고 삭제 또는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선물 박스의 열기 전 이름은 선물 박스 닫힘으로 해줄게요. 새로 만들기 해서 선물 박스 오픈 후의 이름은 선물 박스 열림으로 해주겠습니다. 확인 클릭해 주시고 이제 선물 박스 닫힘 상태를 선택해주고 보여주지 않을 객체는 숨김 아이콘을 클릭해서 숨겨주세요.
다음은 선물 박스가 열렸을 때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숨길 객체를 선택해 주시고 엔터. 근데 이렇게 잘못 선택했을 때에는 가시성 모드를 클릭해서 숨겨진 객체가 표시되는데요. 그럼 다시 보여줄 객체를 표시, BVShow를 클릭하셔서 선택해주세요. 여기까지 해주셨다면 한번 블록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가시성 그립을 선택하면 지금은 닫힌 상태고 열림 상태를 선택하면 오, 됐네요. 근데 형상의 위치가 다르니까 같은 위치로 바꿔줄게요. 편집기로 돌아와서 닫힌 상태에서 닫힌 박스의 왼쪽 하단을 기준으로 무브 샵 0,0으로 위치하게 해주고, 마찬가지로 열린 박스의 위치도 왼쪽 하단을 기준으로 샵 0,0으로 지정해주세요. 이제 다시 블록 테스트를 해보면 같은 위치에서 열리고 닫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장해주면 동적 블록 가시성 생성하기 끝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응용하셔서 도어나 위생도기, 창호와 같은 블록들을 만들어주면 아주 아주 편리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2D 춘식이의 회전과 반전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글로벌소프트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